미드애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쉬바나도 요새 잘 안 나오지 않나? 정글로. 전용 줘. 아, 안돼. 죽지마, 손흥민 팬. 응. 오케이. 어허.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럼 니가 전령 먹는 거 기다려야지. 전령 먹다 말고 가냐, 그럼?
목숨을 구가하는 그 순간.
아니, 전령 먹다 말고 오라는 건 니가 문제지. 정글이 전령 먹고 있으면 사려야 될 거냐. 먹을 때까지. 이게 내 잘못이라고?
어떻게 가지고
오케이. 쉬바나 궁 빠졌고. 핑크와드 깔았네, 여기.
포탑 방패가
어허.
딱 내 그러뜨려주지.
아, 핑크와드 왜 이렇게 많아, 얘네. 540.
고통을 맛보는 이 이블린이
오케이. 잡았고.
자만해.
근데 이거는? 애니. 아하.
고통만 반복.
어허, 어떡하지, 이걸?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이게? 궁이 없는데, 나? 풀고 먹자. 응. 뭐야, 이거. 일단 한번 빠졌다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어허. 용까지 줘야 되네, 이러면. 아, 나 죽어. 아하. 아, 애니공 안 맞았어야 되는데, 내가. 지겠는데? 지겠는데가 아니라 졌는데, 그냥, 이거? 하. 아. 오케이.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숨어 있다가, 오케이, 한번 잡아주고, 일로와. 뭐야, 아하하하. 오케이. 아, 그 G버튼은 안 풀어가지고, 챔피언만 조준을 안 풀어가지고, 씨. 전멸 썼네. 아, 지금 뭐지? 그 뭐냐. 그 솔방울이 안 쳐지지 하고 있다가 챔피언만 조준을 안 푼 걸 생각나서, 챔피언만 조준 이 G버튼이거든요?
고통의 비명소리를
그러다가 황급하게 누르다가 F랑 같이 눌러버렸어. 아, 720. 아, 이거 못 먹었네. 스턴 못 거냐, 저거? 야, 피 좀 채우고, 피 좀 채우고. 피 좀 채우고. 아, 나 피 좀 채우고. 아하, 죽어라. 와, 졸라 세네, 진짜. 잡았냐? 안 되네. 아하. 3명 잡고 지네. 응?
<laughs> 세 개나 있는데 뭔 소리지? 야, 저게 지 혼자 치감 없으면서. <laughs> 야, 지 혼자 치감 없어 하면서. 와, 레전드다 진짜. 남 탓도 저 정도면은 레전드인데 정말?
이제 자, 이번엔 또 누굴 괴롭혀줄까?
트페야, <laughs> 넌 그냥 조용히 빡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고통이 없이 차오르는
800.
이블린
오케이. 어우, 킬했다. 아, 탱커 하나 더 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페야, 아까 뭐라 그랬지?
세게 놀자 이거지.
조용히 빡겜 하자. 그게 더 도움된다. 자꾸, 자꾸 분란 일으키지 말고 그냥 조용히 하자. 제발. 어?
뼛속까지 그게 사랑.
아니, 죽을 수 있는 수는 있는데 30분 내내 남 탓하는 게 그게 문제라고. 그냥 제발 조용히 게임 좀 해. 어허, 나이스. 와, 자크가 진짜 다 하네. 와, 이게 죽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페야, 게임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고 오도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네가 그냥 30분 내내 남 탓 하는 게 문제라고. 뭐가 문제인지 몰라? 핑크와드 팔아야 되나? 그래, 팔고 딜 가자.
나 이제 와드칸 없다. 아, 뭔 개소리야. 한마디만 더 하면 차단한다. 오케이, 여기 있다. 오케이, 슬슬 냈고.
이렇게 말하지만
애니 자르자, 애니.
저들의 고통의 시작.
이거 poking에 다 터질 것 같거든, 이거? 오케이. 장로 먹혔고. 잠깐만, 잠깐만. 안 되겠는데? 오케이. 저는 일단 빠져나갑시다. 와, 레전드네, 얘. 쟤 죽긴 죽었지? 조냐가 아직 안 돌았을 것 같거든요? 에라이. 아, 안 되겠다, 이거. 아하.
이제 내 차례.
제가 이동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저것이 나가가지고 치고 있죠?
고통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
이렇게 치자. 쳐, 쳐, 쳐. 막어, 막어, 막어. 이거 이기나? 이걸 이기나? 애니, 애니, 애니 주자, 애니 줘야 돼, 애니.
뭐야. 오케이. 오케이. 끝내, 끝내. 지금 끝내야 돼, 지금 끝내야 돼. 야, 지금 못 끝내면, 내면 진다. 지금 못 끝내면 진다, 얘들아. 끝났다, 끝났다. 와. 와, 이기네.